<laughs> ASMR? 제가 그냥 오픈했을 때 맨 위에 있는 것부터 그냥 쭈루루룩 쭈루루룩 할게요. 순서는 그냥. 저희 되게 잘 맞아서 되게 잘 맞고 둘이 같이 있으면 되게 즐거워요. 되게 즐겁고 저는 약간 듣고 막 되게 막 꾹꾹 참는 스타일이고 저희 신랑은 순간적인 게 있으면 그러니까 막 얘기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그런 성격들은 막 뭐랄까 막 내가 잘못한 거 잘 이렇게 잘못했다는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저희 신랑은 안 그랬어요. 그리고 연애할 때도 만약에 본인이 잘못한 거 있으면 그걸 너무 잘 얘기해 주는 거예요. 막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런 거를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게, 아, 이 사람은 만나서 살다 보면 정말 서로 잘 이해하고 맞춰가면서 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됐어요. 사실 유튜브를 하잖아요. 유튜브를 하면 내 모습을 좀 객관적인 시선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제 모습을 영상 촬영한 걸 보잖아요. 내가 봤을 때 저 모습이 되게 보기 싫은 게 있더라고요. 내가 저렇게 말해? 내가 저런 행동을 했어? 그런 걸 보면 내 자신을 좀 많이 이렇게 바꾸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철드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 것 같고, 내가 옛날에 왜 그랬지? 나 왜 그런 모습이 있었지? 그런 걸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하고 난 다음에 말투도 좀 바뀐 것 같고 뭔가 좀 성격이 조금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어디 가서 욕먹는 것도 싫고 내가 되게 못난 모습 보이는 게 싫은데 저 사람들한테 내가 이런 행동을 했어? 뭐 그런 거를 보완할 수 있는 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내가 몰랐던 내 모습이 은근히 많아요. 깜짝깜짝 놀랄 때 있어요. 뭐야? 내 목소리 저래? <laughs> 막. 생활이 달라진 거는 직장이 달라졌구나. 직장이. 직장이 달라진 게 좀 달라요. 정답. <laughs> 요즘에 이제 1만 넘으면 1만 버프 있다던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되게 1만 이상 올라가는 게 좀 느려. <laughs> 일은 느린 것 같아요. 아, 다들 궁금해하셨구나. 제가 또 광고 이런 거를 막 많이 받고 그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또 그런 게 궁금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 편들이 많아지면 그게 언젠가 내 미래에 더 도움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되게 든든해요. 되게 어디 가서 내가 되게 든든하고 마음이 너무 좋아. <laughs> 네네. 알고리즘 탈 건가요, 이제? 아, 진짜 1만 버프 있다고 들었는데 <laughs> 1만 이제 넘었는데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내돈내산 리뷰예요. 진짜 저는 유튜브는 지금 그걸 되게 지키려고 노력해요. 협찬이나 광고 메일 사실 되게 많이 오거든요. 많이 오는데 그러니까 저는 되게 이렇게 되게 복잡해서 머리가 고민이 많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를 광고를 또 너무 많이 하고 막 밝히고 한다고 해도 너무 광고를 많이 하면 이분들이 내 솔직 리뷰를 약간 그 믿음이 좀 없어지는 건 아닌가 막 이런 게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광고 받기가 좀 그래서 지금까지 광고를 6번 딱 찍고 그 뒤로는 너무 고민만 하다가 못 찍고 <laughs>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하지 못했고, 나 방금 무슨 얘기했지? <laughs> 아, 웃겨. <laughs> 제가 이래요, 여러분. 저 되게 똑소리 나게 보시는 분들 많던데 <laughs> 저 되게 약간 허점이 많은 사람이라. 아, 웃겨. 나는 1번은 유튜버가 1번이라고 하고 싶어요. 나머지로 제가 이거를 유지를 하려면 그래도 내가 돈은 벌어야 되니까 요 작업을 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 일을 하려고 했어요. 예전에는 그 웨딩 쪽에서 일을 했었고, 말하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그 직업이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셨었어요. 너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쇼호스트 한번 해봐, 쇼호스트 한번 해봐 이런 얘기. 근데 그때는 이제 27 때는 뭔가 제가 하는 일에 되게 바빴어요. 그때 되게 바빴어요. 엄청 일이 많았어. 그래서 다른 데 눈 돌릴 수가 없었는데 30이 딱 대쯤 되니까 아, 나 더 늦기 전에 도전해보고 싶다 이 생각이 막 진짜 불현듯 드는 거예요. 그래서 퇴직을 했어요. 퇴직을 하고 퇴직금으로 쇼호스트 학원을 끊었어요. <laughs> 그래서 쇼호스트 준비를 했었답니다. 근데 준비를 하고 안 됐어요. 막 제가 방송 경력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잘 안 됐어요. 잘 안 됐고 저 막 마지막으로 면접 봤을 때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제 경력을 보고 너무 뭐랄까 신기해서 궁금해서 나오셨다는 거예요. 뽑으려고 나온 게 아니라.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아, 그래 나는 그러면 나 혼자 방송하면서 유튜브를 내 경력으로 쌓아보자 해서 시작한 게 유튜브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막 여러 가지 상품들을 많이 했었고 옛날 영상 아마 보시면 약간 그런 말투들이 좀 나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한 건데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한테 이렇게 막 호응해 주시는 막 이런 분 막 얘기를 막 듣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질문이요? 질문 지금 직업 얘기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현재 직업, 옛날 직업 얘기하다가 그래가지고 현재 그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해보니까 제가 그 오뎅 광고 그거 하고 거기에 사장님 때문에 제가 그 쇼핑 라이브 두 번을 했었어요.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옛날 생각도 나고 여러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다가 아 그래 그럼 난 내가 잘하는 일 그럼 한번 다시 해보자 생각이 들어서 쇼핑 라이브 하는 회사에 지원을 해서 합격했어요, 여러분.
네, 저 쇼핑 라이브 하는, 네, 쇼핑 라이브에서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laughs> 네, 다음에 한 번씩 놀러 오세요. 거기서도 제가 열심히 수다 떨거든요. 근데 여기랑은 약간 분위기가 좀 다르니까, 네, 거기서도 제가 지금 유튜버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있는 분이 여기 오시고 여기 있는 분이 거기도 한 번씩 방문해 주시려나? <laughs> 아하. 아, 도이가 실명이에요. 저 도이가 진짜 이름이에요. 김도희예요. <laughs> 저희 신랑 텐션 되게 높죠. 사실 평소에 처음 본 사람 앞에선 절대 그러지 않아요, 원래. 근데 이제 친해지고 나면 말이 많아지는 그런 스타일이랍니다. 제 친구 신랑분님 분들이 깜짝 놀랐대요. 제 영상을 보고. 아니, 만나가지고 말도 많이 없는 그 약간 숫기 없어 보이는 그분이 춤을 저렇게 춘다고? <laughs> 진짜 진짜. 저랑 둘이 있을 때는 되게 그런 유쾌한 모습들이 있었지만 저는 화면에서 그런 걸 진짜 할 줄 생각을 못했는데 잘하더라고요. 근데 믿기지 않겠지만 저도 한 텐션에서 <laughs> 같이 해요. 저희는 원래 둘이 같이 있을 때는. <laughs> 그래서 서로의 텐션을 감당은 서로 합니다. 서로. 사실 요즘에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던 거는, 제일 지금 막 갑자기 생각나는 거는 엽떡 로제가 요즘 최근에 먹은 것 중에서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나는 건. Worst? 개인적으로 냄새 심하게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약간 누린내 나거나 이런 건 진짜 절대 안, 아! Worst! 똠양꿍! <laughs> 저는 시큼한 것보다 그 이상한 냄새가 너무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걸 진짜 삼켜? <laughs> 삼켜? 막 그랬어요. 전 취미가 되게 많은 사람인데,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좋아하면 하는 게 취미겠죠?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거? 저 소설 보는 거 좋아해요. 저 로맨스 소설 엄청 많이 봐요. <laughs> 중독자. 판타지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소설을 딱 보면 뭔가 지금 내가 막 스트레스 받고 있는 이 현실에서 잠깐 그 세계로 갈 수 있어요. 그게 너무 스트레스 해소가 돼요. 막 화가 미친 듯이 났다가도 그냥 이거를 딱 보고 막 한참 보고 있으면 막 빠져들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좀 풀려요. 까먹어. 그러니까 단순해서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사는 사람이라. <laughs> 보면 순삭 까먹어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크게 얘기하면 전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남들한테 욕 안 먹고 <laughs> 되게 좋은 이미지로 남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많이 바뀐다고 하잖아요. 왜 그 성격에 따라서 내가 너무 막 그러면은 막 표독스러워진다고 하고, 내가 좀 순하게 많이 웃고 그러면은 얼굴이 인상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50이 되고 60이 됐을 때는 얼굴 인상, 얼굴만 딱 봐도 저 사람은 되게 좋아 보이는 사람 같아. 성격 진짜 되게 여유 있고 좋아 보이는 사람 같아. 그런 얘기를 꼭 듣고 싶었어요. 진짜 되게 곱게 나이 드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보면 아, 나 진짜 딱 저렇게 되고 싶다. 그런 생각 정말 많이 해요. 일주일 내내 먹어도 안 질리는 음식은 저 떡볶이. 떡볶이는 진짜 계속 먹으라고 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좋아요. 생선은 있으면 한두 점 먹을 수는 있는데 좋아서 찾아 먹지 못해요. 저 비린내 나는 거 못 먹어요. 회 못 먹어요. 회. <laughs> 남들 다 좋아하는 음식인데 저는 회를 못 먹습니다. 저 연어 못 먹어요. 연어 냄새도 못 맡아요, 저. 나 연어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던데 누가 저한테 그런 거 먹어달라고 하면 저도 못 먹어요. 제일 맛있었던 음식이랑 맛없던 음식은 전체를 두고 얘기하는 거겠죠? 저는 근데 이런 게 되게 힘들어요. 저는 뭐 하나 이렇게 딱 베스트를 꼽는 걸 되게 잘 못해요. 맛없던 건 고를 수 있겠다. 엄청 맛있었던 음식을 다 하나 꼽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laughs> 최근에 먹었던 거 아까 생각나는 거는 엽떡 로제라고 했잖아요. 지금 생각나는 거고 내일 얘기하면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laughs> 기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일 맛있는 건 좀 어렵고, 싫은 음식은 진짜 아까 말했던 그 똠양꿍이랑 그 있잖아요. 네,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지금 찾는데, 그 통조림인데 과일인데, 그 다른 나라에서 먹으면 맛있다는 그 과일, 그게 뭐지? 야, 먹고 뱉었는데 그게 뭐지? 이거 잭프루트. 저는 사실 피부 좋진 않아요. 피부는 사실 피부의 비결은 여러분 조명이랍니다. <laughs> 조명 쏘면 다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남편이 피부가 엄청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 신랑 피부랑 같이 있으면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저희 엄마가 맨날 보면은 아, 우리 딸은 피부가 진짜 사위랑 비교해서 쟤 어떡하냐고 맨날 그럴 정도로 진짜 완전 피부 좋거든요. 저 원래 옛날에는 진짜로 스킨로션도 잘 안 바르고 화장품 진짜 잘 안 발랐는데 저희 신랑이 하는 화장품 그대로 따라하기 시작했고, 오히려 반대죠 저희는. 그래서 따라하기 시작하고 1일 1팩 하는 것도 옛날에는 했었어요. 그래서 신랑 진짜 피부 좋아요. 저희 엄마가 맨날 진짜 너 어떡하니? <laughs> 맨날. 나이 저 몇 살이지 내가? 저 86년생이에요. 저 36? 36. 아이, 저희 아빠가 우리 딸도 4살만 더 있으면 40인데 <laughs> 하시던데. 저는 사실 그렇게 마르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한참 결혼 준비하고 결혼하고 조금 그때는 한참 몸매 관리를 했었어요. 운동을 그때 저희 신랑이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원래 거의 일주일에 3번은 무조건 운동 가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운동을 같이 하게 되더라고요. 저를 데리고 다녔어요. 그때는 잘 운동을 하니까 몸매가 관리가 되고 일주일에 2번만 많이 먹고 그 뒤에는 사실 좀 적게 먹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유지가 됐는데 저 지금은 사실 살이 좀 쪘어요. 지금 엄청 쪘어. <laughs> 지금 살 진짜 쪘어요. 얼굴에 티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여름 되기 전에 빼긴 빼야 되는데, 제가 체지방이 엄청 늘었어요, 지금. 세상에. <laughs> 헬스장 안 가고 이런 데가 되게 오래됐으니까 집에서 이제 가끔 너무 자극받으면 자전거 타고 1시간 이렇게 자전거 타고 조금 복근 운동 할까 말까 하다가 운동을 못 하는데, 와, 이거 진짜 체지방 느는 거 보고, 와, 이 운동을 안 하니까 이거 확실히 살이 찌는구나. 지금 약간 저 지금 경계선이에요. 지금 화면에 나온 얼굴도 옛날이랑 좀 달라요. 근데 살 빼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진짜 살 빼기 너무 힘들어요. 도이가 제 이름이니까 도이고, 솔직 리뷰는 그냥 직관적인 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솔직 리뷰라고 했어요. 저희 소개로 만났어요. 소개. 담당했던 신랑 신부가 있었는데 이제 그 신랑 신부랑 친해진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 이후로도 되게 자주 만났어요. 그래서 만나서 막 술도 먹고 막 그러는데 그때 이제 저희 신랑을 너무 착하고 좋은 동생이 있다고 부른 거예요, 또. 그렇게 해서 만나서 알게 됐죠. 처음에는. 근데 되게 그날 바로 그렇게 바로 막 눈이 맞진 않았어요. 신랑은 저를 보고 되게 인상이 좋다고 생각하고 마음에 들었지만 한 달을 고민을 한 거예요. 한 달을 고민해서 한 달 뒤에 다시 만나고 싶다고 얘기를 했던 거고, 저는 그 뒤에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laughs> 까맣게 잊고 있다가 한 달이 지나서 나는 기억도 안 나는데 다시 언니가 너 그때 만났던 그 사람 기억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지, 기억하지. 그랬더니 그 사람이 너 마음에 든다는데 다시 한번 만나볼래? 그래가지고 만나게 됐어요. 제가 그 쇼호스트를 하기에 그게 안 돼서, 경력이 안 돼서 이제, 아, 그럼 나는 내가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기 위해서 내 경력을 쌓겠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거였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제가 제 편들이 많아지면서 너무 좋아져가지고 떠날 수가 없게 됐어요. 너무 재밌어요. 일을 하죠. <laughs> 요즘에는 이제 일을 하러 다니고 방송하는 날에는 방송 가고, 그러지 않을 때는 알바도 해요. 알바. 저 주부니까, 저 이제 결혼한 지 2년차, 주부 2년차잖아요. 집에서 집안일 하는 거 진짜 많아요, 여러분. 진짜 할 일 많아요. 청소도 해야지, 빨래도 해야지, 밥도 해야, 반찬도 해야지. 빨래도 빨래 한 번만 하나요? 색깔옷, 흰 옷, 수건도 빨지, 속옷도 빨지, 양말도 빨지. <laughs> 아, 이렇게 얼마나 많은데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합니다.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그 메모에 다 적어요. 진짜 다 적거든요. 일단 1번으로는 신메뉴가 사실 1번이죠. 신메뉴를 제가 찾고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요청하신 거에 신메뉴가 있거나 그러면은 그걸 하거나 같은 상품을 뭐 2명, 3명 이렇게 중복으로 하셨다. 그러면 원하는 사람이 많구나. 그러면은 그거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신메뉴가 할 게 별로 없어. 지금 내가 그리고 이게 약간 뭐 치킨, 치킨, 치킨 이렇게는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치킨 한번 했으면은 요청하신 것 중에서 할 게 있나? 막 찾아가지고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요. 신메뉴가 자주 나올 때마다 업로드 자주 해주세요 하시는데 제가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시는 것도 진짜 최대한 반영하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일주일에 2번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조금 제한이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청해 주시는 것들 중에서 너무 옛날에 나왔던 거 그런 거는 좀 뭐랄까 조금 delay가 되는 편이죠. 왜냐면 너무 사람들이 안 볼 것 같은 거는 저도 이제 좀 조회수를 생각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뒤로 미뤄지기는 하죠. 그리고 요청은 했는데 제가 주변에서 구할 수 없는 건 또 할 수 없어요. 일주일에 2번 합니다. 네, 화요일, 토요일, 저녁 9시. 저는 개인적으로 피자는 사실 자주 시켜 먹진 않아요. 근데 피자 먹으면 불고기 먹는 것 같아. 불고기. 그리고 치킨은 양념치킨 좋아해요. 그냥 제일 좋아하는 건 사실 기본 양념인데 매콤한 양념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디 거를 제일 많이 먹었지? 쌀통닭? 쌀통닭을 평소에는 쌀통닭을 많이 먹다가 후참도 좀 자주 시켜 먹은 것 같아요. 처갓집도 자주 시킨 것 같고. 저 키 165예요. 키 165. 좋아하는 동물은 고양이인 것 같아요. 매력덩어리. 고양이는 진짜 매력덩어리. 관심사? 요즘에는 저 일하는 게 관심사예요. 제가 그 쇼핑 라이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게 좀 참고가 될까 봐 되게 많이 봐요. 저 네이버 쇼핑 라이브 요즘 되게 자주 보고 있어요. TV 프로는 관심사에 그런 것도 속하잖아요. 제가 자주 보는 TV 프로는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궁금한 이야기 Y, 그리고 꼬꼬무 3개만 챙겨봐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laughs> 이런 거 엄청 좋아해. <laughs> TV 취향 좀 웃기죠? 도이님 브이로그 보고 싶어요. 브이로그도 사실 옛날에 조금씩 찍었었는데 요즘에 사실 최근엔 진짜 찍은 적이 없네요. 지금 하는 일이 조금만 더 익숙해지고 제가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좌우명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던 거는 없는데 그냥 나중에 후회할 일을 하지 말자. 그게 되게 어려운 일이죠. 후회할 일을 안 한다는 게 뭔가 이렇게 결정해서 하면 후회를 할 만한 일이 생기잖아요. 근데 내가 어쨌든 결정해서 했으면 나중에 크게 후회하지 말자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이제 제 인생 좌우명인 것 같아요. 이왕 내가 결정했으면 후회하지 말자. 혹은 내가 아예 후회할 것 같으면 하지 말자. <laughs> 그런 거죠. 아니요, 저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하고 오늘 마지막 한 끼 먹으면 나 우리 엄마가 해주는 음식 먹을 것 같은데요. 엄마가 해주는 한 끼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우리 엄마가 해주는 그 김치찌개, 저희 엄마 김치찌개 되게 푹 고우듯이 만들거든요. 김치찌개에 콩나물 들어간 그 김치찌개에 돼지고기도 들어간, 아, 입에 침 고였다 순간, 그 계란 후라이 같이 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걸 먹고 싶습니다. 다들 그러지 않아요? 엄마가 해준 음식이 마지막으로 먹고 싶지 않을까요? 한 브랜드의 치킨? 아, 너무 어렵다. 쌀통닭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빵집? 빵집? 좋아하는 건 없고 가장 좋아하는 건 없고 그냥 유명한 빵집은 가끔 가죠. 그냥 파리바게트나 뚜레쥬르 많이 가요. <laughs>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얼큰한 국물을 먹거나 아니면 약간 갈증 나니까 약간 시원한 냉면을 먹거나. 아, 저 딕션 발음은 사실 학원, 저 쇼호스트 학원 다녔었는데 학원 다니기 전에도 원래 전 발음이 이랬어요. 원래. 뭐 때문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옛날부터 그랬어요. 원래 이렇게 또박또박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발성은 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목이 자꾸 쉬죠. 발성은 바꿔야 되는데. 저에게 좋은 말 해주시는 그런 댓글이 가장 인상 깊죠. 반대로 이제 안 좋은 얘기들은 사실 기억을 다 안 하려고 하고, 최근에 기억나는 댓글 중에 이제 제가 구독자 50일 때부터 봤는데 이제 10,000명 축하한다 이렇게 했던 그거랑, 본인이 이제 중3 때부터 저를 봤는데 지금 고3이라고 하는 그 댓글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지금 저랑 계속 같이 해주는 거니까 그게 너무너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MBTI를 사실 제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같이 해볼까요, 여러분? 아, 질문이 많구나. 이건 지금 오늘은 사실 1시가 다 돼가니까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내일 다 또 생활하시려면 너무 늦으면 안 되잖아요. 이것만 패스할게요. 요거는 다음에 MBTI 특집으로 <laughs> 한번 라이브를 하던지 뭐 한번 할게요. 저희 신랑을 다시 만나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 직업전으로 가면? 그러니까 좀 고민이 되는데. 근데 뭐 저희 신랑을 다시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20살 때 초반.
그때로 돌아간다면 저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버를 먼저 빨리 시작을 한다거나 <laughs> 아니면은 제 특기를 살릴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좀 많이 한다거나 하는 방향을 해볼 것 같아요. 20대 초반에는 제가 별의별 일을 다 해봤거든요. 막 보험도 해봤어요, 저. 그런 거 안 하는 때로 돌아가고 싶어. 민초도 아니고 저는 반민초도 아니에요. 너무 좋아하지도 않고 너무 싫지도 않아요, 저는. 좀 중립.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말고. 중립. 저 베라 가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요거트 2개는 꼭 먹어요. 네, 저는 항공관광학과를 나왔습니다. 승무원을 전공했어요. 아, 이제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막 하니까 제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네요. 엄청 재밌어요. 지금 몇 분이 지난 거야. <laughs> 그래도 한 캔 다 먹었네요. 여기에서 저는 좀 마무리를 할까요? 그러면 다음에 그 MBTI 하는 걸로 방송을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방송을 계속 늘리는 거지. 매일 생방은 어려워요. <laughs> 네, 제가 이제 또 일을 또 하고 해야 되니까 매일 생방은 좀 어렵고, 뭐 제가 진짜 주제를 정해서 다음에 진짜 꼭 라이브 또 하도록 할게요. 진짜로. 라이브로 먹방도 괜찮네요. 근데 완전 새로운 도전이라서 뭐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모르니까 그건 좀 고민 또 해보고 그냥 하면서 먹으면 되는 건가? 맥주 먹는 것처럼? <laughs> 같은 메뉴 먹기? 그런 것도 좋네요. 아, 오늘 이거 먹어요 하면서 저도 준비하고 여러분도 준비하고. <gasps> 와, 괜찮네요. 되게 아이디어 좋다. 옛날에 그거 요청하신 분 계셨었는데 구독자 이름 정하자고. 다음에 라이브 할 때는 또 그런 것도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이제 더 이상 목이 좀 잘 안 나와서 저도 이제 인사를 드리고, 여러분도 얼른 주무셔야지 하루 마무리하고 내일 또 일하실 거잖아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다들 오늘 하루 마무리 진짜 잘하시고요. 저랑 이렇게 막 되게 소통하고 저 힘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너무 오랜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에 또 즐거운 시간 만들도록 하고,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꿀잠 주무세요. 꿀잠. 푹 주무세요. 네, 갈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갈게요. 안녕.